자, 48번입니다. 자, 이번에는 자, 일률에 대해서 나왔네요. 그죠? 장력이 있고 속도가 나와 있고, 그러면 일률은 일률 T분의 W다. 그죠? P는 T분의 W. 예. 근데 그죠? T분의 W. W는 FS, S분의 T는 FV, FV. 네네. 똑같네. 예. 자, 똑같습니다. V, 아, 이거 대문자 썼네. 그죠? 대문자로. 이거 보통 이 기호가 약간씩 달라가지고 FV. 자, 이거 씁시다. 자, 그래서 일률은 여기는 우리, 여기는 또 동력학이라서 또 L 기호를 썼다. 그죠? L은 힘 곱하기 속도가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자, 속도는, 힘은 200, 그 다음 속도는 15m/s, 300W. 네, 300W가 답이 됐습니다.